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一部特別車特急岐阜行きです。
처음 시작하시는. 오, 맛있겠다.
야, 이런 거 좀 찍어라. 야, 대박.
미쳤다, 미쳤다.
아, 너무?
왜? 나왔다, 나왔다. 맛있겠다. 아, 근데 이게 한 개인데 저분이 작은 걸 시키신 건가?
그런가?
나는 일단 그냥 먹으라고 했지?
응. 확실히 나고야. 와, 근데 완전 주걱 같아. 응. 빨리.
진짜 개맛있다.
처음 먹어봐. 이거 먹어. 정말 맛있다, 근데. 야, 근데 개맛? 근데 여기가 좀 레전드야.
아, 진짜 맛있다.
와, 여기 레전드야, 지금.
왜 이렇게 맛있냐?
그러니까 내가 조금 더 낼 수 있거든? 근데
음. 조시야. 얘가 속이 싹 풀린다.
음. 음. 그것도 잘 나와.
헐, 귀여워. 노란색도 나와.
우와, 이거 귀엽다.
어, 귀여워. 어, 귀여운데? 어머. 이, 오, 괜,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요? 얘는 이천이백 엔. 얘도 이천이백 엔. 이게 뭐예요?
잠깐만, 진짜 더 예쁘다. 카메라로 보니까. <laughs> 진짜.
어, 근데 나름 귀여운데? 이건 뭐?
칼리.
아, 운동화 하나.
야, 메론빵 있어, 얘들아. 아, 키나몬도 있네. 야, 이거 둘 다 인기템이야.
그치? 이거 사야 돼. 나 메론. 원. 아, 바로.
아, 신고 가냐고? 일단 이거 하나만 먹고.
응, 하나로. 왜냐면 우리 곧.
커피가 없나 봐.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겠다. 와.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 근데 왜 이렇게 더 폭신해 보이냐, 오늘?
음, 음 맛이야.
음. 우와, 뭔가 크리스마스 커피 파우더야?
라떼?
아, 라떼 파우더인가 봐.
어, 이건 뭐? 그냥 커피 같아.
귀여워. 얼마야? 아, 아닌가? 싼 게 아닌가? 아, 싼 게 아닌데? 아닌가?
X 얼마야? 어, 안 싼.
비싸. 아. 오, 오, 또 나오신다. 어. 준비 중이신가 봐.
Drink no, okay, okay, okay.
아, 너?
Japanese green tea water, okay.
너.
음.
아, 기본이 Japanese green tea water래.
아.
아, Japanese green tea water.
Free green tea.
응. 이천구백 엔짜리 먹자. 뭔가 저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
이 정도면 괜찮잖아.
저 뭔가 딱 봐도 너무 싱싱해 보여.
그치?
응. 와, 와, 와.
광우입니다. 그대로 먹어주세요.
오.
간장 없이 그대로 먹어주세요.
음.
뭐야, 이거?
음. 음.
방어래, 방어.
음. 뭐가 들어간 거지?
근데 약간 파랑.
음.
はい, 갑오징어입니다.
와, 한치다, 한, 가보세요, 가보세요, 한치, 한치.
はい, 갑오징어. 간장 찍어 먹어주세요.
네. 간장 찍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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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별로 안 비싸.
맛있겠다.
야, 맛있어.
근데 좀 두꺼워, 확실히. 열 피스 먹었어? 열 피스 먹었나?
아. 어, 맛있어. 나 따뜻해 보인다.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엽지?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살만한데, 얘 진짜?
뭐야, 우리 나와?
야, 얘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아, 귀여워. 대박. 근데 사실 버리코비보다 난 동숲, 동숲을 좀. 아니, 동숲 없잖아요. 사카이. 숙소에서 씻고 나왔고요. 이치란에 왔습니다. 천연 버섯, 김, 파.
기본, 기본, 기본 사십.
음. 음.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응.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게
날씨가 너무 좋다. 킷사텐? 잠깐만. 일단 여기 골목으로 가야 되거든? 매우 혼잡이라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알겠네.
ね、モーニングじゅういちじまでなんですが、モーニングご利用ですか？
주문을 모닝 세트가 열한 시까지인데 지금까지 바로 왔어요.
어, 다 추가해야 되는 것 같지 않아?
아, 추가하자, 추가하자.
그림이 없어.
괜히 없는 거보다.
S A セット小倉で
음료수는 뭘 주는 거지? 야, 근데 왜 이렇게 싸? 천팔백 엔?
좀
토스트랑 카페라떼를 시켰습니다. 팥추가랑 여기에 계란 샐러드도 있어요.
따로.
뭐야, 야, 라떼 개맛있다. 먹어보실 분?
나 먹어볼래.
야, 진짜 맛있다. 먹어봐. 우유가 맛있어서 그런가? 아, 맛있겠다. 근데 팥 추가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너무 맛있다.
응?
빵에다가 올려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건가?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맛있어.
음, 야, 왜 이렇게 맛있냐?
그니까. 야, 진짜.
진짜 맛있다. 아, 달달하다.
그지, 그지. 어. 사실 많이 안 달아. 그래서 맛있어.
그러니까.
응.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제 돈키호테에서 한참을 찾아도 없더니 다른 데 오니까 여기 치약 코너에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양치한 효과가 나는 자일리톨이라 완전 강추드립니다. 음, 맛있다기보다 진짜 양치야.
나 이따 먹어봐. 무슨 맛 먹어야 돼?
음, 맛있겠다. 난 이거 하나 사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근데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맛있다. 음.
음. 아, 이거 싸. 지금 밖에 이거 진짜 하나 더 사야겠다.
어, 다리 아파.
어.
이게 다 내 거야?
여기에 뭘 넣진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이거 각설탕이야?
케이크랑 초코 타르트랑.
커피랑 먹어볼게요.
이거 넣어 먹으라? 토마토 사탕을 찾고 싶은데. 토마토 사탕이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건가? 뭐가 예뻐? 아이보리가 예쁘니?
넌 아이보리.
아, 그래?
근데 아이가 너는 맞긴 해.
응.
아이보리 하나 할까나?
그때 나 있나?
아, 근데 얘도 귀엽긴 한데. 귀여운데.
이거밖에 없나 봐, 지금.
응. 얘 사야겠다.
아, 이거, 이거.
너무 많네.
음. 아.
俺らもいけど。あ、店長か。さんじゅっぷんなんですよ。なんかやるみたいな。もう出費できてるとか。それには負けたけど、さすがにない。でもそれ抜いたら火事。
음. <laughs> 바로 마요네즈 좀 넣을게. 짜네? 그냥 먹으면? 음. 음. 나 고추기름 좀 많이 넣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고추기름 많이 넣어야 돼.
아, 고추기름 많이 넣으니까 완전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느끼할 것 같아.
좀 다른 느낌이야. 다른 맛, 진짜 다른 맛.
먹어볼게요.
근데 마요네즈 넣으니까 짠맛이 확 잡혀. 아, 여기 있다. 나 이거. 이거 세 개 하고.
잠시만요. 크림빵.
음.
응. 응.
음. 아, 근데 나 일본 와서 컵라면 안 먹은 거 처음인 듯?
이거 한 번 다시 먹어야겠다.
맛있어.
응.
었거든?
야, 맛있겠다. 미쳤다. 두부주머니 두 개 저거 무조건 하고.
今ななひゃくじゅうえん。ちょっとこの辺ちょっとあれですけど、いいですかね、大丈夫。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와, 미쳤다잉.
와, 얘들아, 풍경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 먹을 때도 있고 존나 커가지고.
음! 얘 개맛있다.
응?
맛있어?
음.
이거 뭐? 여기 거의 다 두 개씩 했어.
음.
계란 개 맛있어.
아.
이거 맛있네.
음. 허니 레몬티.
一つ、一つかしこまりました。アイスコーヒー、シュガー。
크레이프랑 레몬소다를 시켰어요.
응.
아우.
음?
음. 맛있지? 야, 근데 개부드럽다.
내가 상상하던 거랑 너무 다른데?
음.
음. 여러분 진짜 하브스는 꼭 먹으세요. 커피, 커피 젤리, 커피 터치,
コーヒーゼリーを一つ。はい。
프라페 커피 히토츠, 커피 젤리.
거의 상이다. 어, 더 이상이야.
아 진짜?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지? 먹어, 먹어. 음.
커피 젤리랑 뭐, 아, 아이스크림 다 먹어야 나오네.
뭔가.
맛있겠다. 아, 세트로 파는 다.
음. 그지? 근데 이 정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지? 하자, 두 개.
두 개?
어. 왜냐, 금방 벌어져.
그래, 그래, 두 개 하자.
진짜 뭔가.
일본 도시락 같이 생겼어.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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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익었어? 응, 젓가락 손에
음, 음.
맛있어? 와, 밥이.
어떻게, 공항 이렇게 깨끗하고 조용하냐?
팔 번. 에스컬레이터 사이에 두고 저쪽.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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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음, 야, 왜 이렇게 맛있어?
개맛있지?
음.
음.
음. 후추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야, 괜찮아. 뭐, 뭐 맛있거든? 야, 맥주 없이 못 먹겠다, 이거.
근데 좀 내 스타일이다.
나도, 나도. 후르츠 산도가 없어. 진짜 마지막 반찬입니다. 슈크림 빵이랑 당고랑 커피 우유입니다.
응.
아.
이 간장 맛이 진짜.
음.
이거 좀 맛있다.
어, 그러니까.
근데 근데 겁나 쫄깃쫄깃해.
원래 좀 떡져있거든, 이거? 음. 아.
재밌더라고. 한참 안 보다가 우유 이거 이렇게 맛있어.
음. 야.
나 개맛있어.
어제랑 다른 느낌이거든?
그치? 맛있어?
존나 땡이야.
아, 저 당장 먹.
개 맛있어.
음, 맛있다.
개꿀맛.
근데 편의점 크림이 이렇게 맛있냐?
근데 이거 확실히 좀. 근데 뭐 이제 다시 조절해야지. <laughs> 하루 종일 소리 해야 돼.